네, 몸무게를 35kg이나 줄였다고 해서 화제와 함께 다이어트 열풍을 몰고 온 개그우먼 이영자 씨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씨가 운동이 아니라 수술을 받아서 살을 뺐다고 주장하는 병원이 나타났습니다. 이용마 기자가 양쪽 얘기를 전해드립니다.
한때 몸무게가 최고 98kg에 달하는 거구였던 개그우먼 이영자 씨. 10개월 만에 무려 20kg을 빼는 등 무려 35kg을 빼 60kg대의 늘씬한 몸매로 다시 시청자 앞에 섰습니다. 이 씨는 하루에 7km씩 한강변을 달린 것이 자신의 주된 살빼기 비결이었다고 소개했습니다.
내가 너무 좋아하는 이승환 씨 쇼니까 옷을 벗겠습니다. 배에다 힘주고 항상 운동하라. 그래서 뒤태 같은 거는 쫙 뺐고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해요. 야, 턱 수술한 거 아니야? 이영자 어떻게 턱이 있어? 딱.
또 운동을 통한 다이어트 방법을 소개하는 비디오 테이프를 만들어 지금까지 3만 개 정도를 시중에 팔았습니다.
턱 밑으로 당겨주세요. 턱 밑으로 쭉. 쭉 당겨주세요.
하지만 방송가와 네티즌 사이에서는 짧은 기간에 엄청난 체중 감량은 믿기 어렵다며 수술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됐습니다. 급기야 이영자 씨와 사업 문제로 갈등을 빚던 서울 강남의 한 성형외과 의원이 자신이 지난해 직접 이 씨의 지방 제거 수술을 했다고 폭로하기에 이르렀습니다. 필요하면 수술 자료까지 공개하겠다고 나섰습니다.
한 번에 할 수가 없어요. 할 수 있는 양이 제가 알기로는 뭐 어느 한계가 있는 걸로 알거든요. 3회 걸쳐서 하는 거죠.
이영자 씨 측은 이에 대해 근거 없는 얘기라며 이 씨가 미국에서 돌아오는 10일쯤 공식 해명을 한 뒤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만큼이나.
지방 흡입 수술을 한 친구하고 운동으로 뺀 친구가 보면은 틀리는데 눈으로 확연히 그게 보이는데.
한편 서울지검은 또 다른 개그우먼 조모 씨의 다이어트 사례를 이용해 건강보조식품의 효능을 과장 광고한 업체 대표 58살 이모 씨를 불구속 기소했습니다. MBC 뉴스 이용마입니다.